여러분, 아, 여기가 어디신지 아시죠? 우리가 예배드리고 어, 우리가 또 둥글게 둥글게도 했던 <laughs> 예, 어, 그런 어, 우리 겟세마네 어, 채플입니다. 아, 여러분 여기에 우리 또 찬양팀 앉고 또 저기 또 여기 저기 여러분이 앉았던 자리가 그대로 이렇게 나와져 있습니다. 아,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빨리 회복의 어, 은혜를 주셔서 이 코로나 바이러스가 빨리 끝나고 우리가 다 같이 모여서 함께 은혜롭게 어, 예배 드릴 수 있는, 그래도 함께 즐겁게 같은 시간을 보낼 수 있는 그런 날을 우리 함께 꿈꾸면서 어, 주님의 은혜의 그 보좌 앞으로, 그리고 십자가 앞으로 오늘 함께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복음 안에 담겨진 하나님의 능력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말씀 나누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일 장 십팔 절 말씀입니다. 십자가의 도가 멸망하는 자들에게는 미련한 것이요 구원을 받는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라. 아멘. 여러분, 복음이라는 뜻을 어떻게 어, 알고 계십니까? 예, 기쁜 소식입니다. 어, 이것은 소식입니다. 음, 어떤 뭐 신학적인 이런 것보다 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셨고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삼 일 만에 부활하셨다는 놀라운 그 소식을 세상 가운데 전하는 그 내용들을 기록하고 남겨진 것이 바로 복음입니다. 그 복음의 중심에는 사람이 있지 아니합니다. 몇 명이 구원을 받았느냐, 어디서 그런 일이 있었는가, 몇 세기에 그런 일들이 있었는가, 역사적인 증거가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 복음에는 과거나 지금이나 골고다에 올려진 그 십자가가 세워진 뒤로부터 예수 그리스도가 그 복음의 중심이 되어 주셨습니다. 이 세상이 낳을 수 없고 이 세상이 만들 수 없는 소식을 전하였고, 또한 이 소식의 가장 큰 특징은 이 복음을 듣고 그 마음을 열어서 주님을 영접하기만 한다면 하나님께서 누리시는 그 완전한 그리고 영원한 그 기쁨을 모든 자들에게, 믿는 자들에게 허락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 가스펠의 그 리포트를 보면 그 안에 그리스도와 함께 죽음이 있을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나는 놀라운 역사가 담겨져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이, 이 복음의 심장이자 그리고 복음의 가장 중요한 의미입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우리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죽으셨고 그리고 장사되셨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부활하셨으며 그리고 이제 다시 이 땅 가운데 오실 때에 천군 나팔 소리와 함께 이 땅의 심판자로 다시 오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것, 그것이 바로 바로 복음을 받아들인 믿는 자들의 모습인 것입니다. 사랑하는 스데반 지체 여러분, 이제 우리는 구원의 백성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이제 이 복음의 증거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 가운데 어둠이 갇혀 있고 또 멸망의 길로 치닫는 이 복음을 어리석은 소식으로 치부해버리는 그러한 영혼들이 혹시나 여러분 주위에 있습니까? 오늘 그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길 원합니다. 정말 아직도 예수님을 만나지 못한 영혼들, 그리고 또한 예수님을 만나고 싶은데 그 방법을 몰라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 그리고 믿는 것 같지만 믿지 않은 것 같고 또한 믿지 않은 것 같지만 믿는 것 같은 영적 혼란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 많은 영혼들이 우리 주위에 있을 줄 압니다. 그들에게 필요한 것은 무엇일까요? 예, 예수님입니다. 예수님이 그들을 만나 주시기를 오늘 이 시간 함께 기도합시다. 이천 년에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셨고 지금 우리와 함께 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에게 약속의 선물로 주셨을 뿐만 아니라 그를 믿는 자에게 능치 못하심이 없는 하나님의 능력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셨습니다. 그 복음 안에 있는 그 능력을 우리 믿고 확신하면서 오늘 이 밤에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함께 이 시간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갈 때에 그 복음의 성령님 이 시간 우리에게 오셔서 그 복음의 놀라운 능력과 그 십자가에서 주신 놀라운 주님의 그 구원의 소식들이 하나님 아버지 정말 이 세상 가운데 그 복음이 필요한 자들에게 아버지 전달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허락하여 주시는 그 한 영혼, 그 한 영혼을 위하여서 우리 함께 이 시간 함께 같이 기도하며 나아갑니다. 또한 주님의 그 부활의 소식과 그리고 또한 주님의 그 십자가의 보혈의 능력이 필요한 세상 가운데 많이 흩어져 있는 연약한 자들, 그리고 버림받은 자들, 상처 입은 자들, 그리고 또한 주님의 위로가 필요한 자들이 있습니다. 그들 가운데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그들의 마음을 만져주시고, 그들 찾아가셔서 위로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놀라운 복음의 놀라운 광채가 그 영혼의 마음 가운데 비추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삶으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릴 수 있는 귀한 저들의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해 달라고 우리 같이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우리에게 그 복음을, 그 복음 안에 감겨진 하나님의 능력을 알게 하시고 오늘 이 저녁에 기도로 나아가게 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신 그 십자가의 놀라운 그 소식들이 이 땅 가운데 전해져야 될 곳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과 또한 우리의 발걸음을 통하여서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자들에게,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진실되게 받지 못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복음의 소식을 듣지 못하고 또한 혼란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 수많은 영혼들에게 우리가 만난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놀라운 은혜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코로나 바이러스로 괴로워하는 많은 심령들이 있습니다. 또한 생명의 위협을 무릅쓰고 하나님 정말로 그들을 돌보고 있는 많은 의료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생명의 주관자 되신 하나님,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들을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하는 스데반 어떤 한 지체도 어려움 당하지 아니하도록 도와주시고 주님의 보호하심과 주님의 지키심으로 하나님 가정과 그리고 하는 모든 일들 속에 하나님의 영광과 하나님의 기쁨과 하나님의 평안이 가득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